분열왕국 제삼 대 왕, 아, 아사왕의 이야기가 오늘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르호보암, 아, 그 다음 아비야, 그 다음에 아사왕, 이렇게 분열왕국의 아, 그 왕, 왕, 왕위가 지금 내려가고 있는 중에 있죠. 아, 어저께 아, 우리가 보았듯이 아사왕이 구스 사람 세라가 아, 대군을 이끌고 쳐들어왔을 때 그가 하나님, 하나님을 의지해서 전적으로 의지해서 대승을 거두고 또 많은 노략물을 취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길에 아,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아, 아사랴라는 그런 선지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 승전을 해서 이제 돌아오는 그 왕과 그 백성들에게 아, 정말 너무나 축하한다, 너무 잘했다, 아, 정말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렇게 칭찬이 아, 오지 않고 오히려 어, 어떻게 보면은 아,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사랴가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어, 정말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아, 이제 잘했는데 더 잘해라, 마치 주마가편인 것 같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앞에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어, 이제 그 아사왕이 어, 어떻게 보면 신앙의 개혁을 어, 하고, 그러고 하나님 앞에 잘 서 있는 사람이 또 하나님을 경험해서 많은 그런 전쟁에 또 이렇게 전쟁에서 승리해서 돌아오는 그에게 아, 이렇게 전쟁에서 한번 승리했다고 아, 자만에 빠지지 말라고 얘기를 하지요. 자만에 빠지지 말고 이렇게 시작한 그런 그 신앙의 개혁을 더욱더 어, 이제 더 확실하게 잘 하기를 아, 정말 이렇게 어, 그 원하는 그런 말씀을 전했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오늘 본문은 아, 그, 아, 전쟁에서 돌아온, 승리하고 돌아온 그 아사왕과 그의 백성들이 아, 그렇게 아, 참, 아, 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또 순종해서 어, 제이의 어떤 그런 개혁을 일으키는 것을 이제 개혁을 일으켰나를 이제 기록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참 아사왕 괜찮은 사람이에요, 그죠? 아, 이렇게 아, 사실 어, 목숨 걸고 나가서 전쟁에서 싸우고 지금 들어오는 길인데 아, 들어오는 그 자리에서 또 더 잘하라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러면은 뭐 많은 사람들은 어, 아니 뭐 잘했는데 뭐 또 그러냐, 어, 라든가 아니면은 또 사울 왕처럼 말이죠. 승리에 도취돼서 에, 거기에서 그냥 어, 어떻게 보면은 또 어, 그 자기 어떤 본색을 드러낼 수 있는, 충분히 그럴 수 있, 있었습니다. 그죠? 근데 오늘 이 본문을 보면은 아사왕은 이 어떤 그 신앙의 개혁, 그래서 여호와의 신앙을 앞에서 강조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아, 여호와를 찾는 마음, 그래서 결국에는 아, 우상을 제거하고 율법과 하나님의 명령을 또 열심히 따르려고 하고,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해서 어, 신앙에 굳게 서면은 또 자기를 따르는 많은 무리들이 있을 것이고, 무리들이 그런 그 무리들을 잘 규합해서 또 전쟁에서도 승리하고 이러면서 왕권을 강화해서 그 자리가 자기의 어떤 그런 왕권을 아, 정말 이렇게 견고하게 하려고 하는 그런 어떤 목적을 가지고 신앙을 사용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죠? 사실 사울은 약간 그런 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저, 그가 점점 더 이제 어, 이렇게 어, 왕의 자리가 견고해질수록 어, 그 자리를 지키는 데 급급해졌습니다. 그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렇게 전쟁에 승리했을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어떤 순종하기보다는 어, 자기 백성들을 더 의식하고 사람들을 더 의식해서 <coughs> 하나님의 명령을 적당히 어, 이렇게 순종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까? 근데 아사 왕은 굉장히 달라요. 그죠? 달라요. 어, 오늘 이 어, 이렇게 아사의 개혁에 이제 어떤 제이의 개혁이 이제 이렇게 기록된 이 본문을 보면은 아사 왕은 정말 중심을 다해서 마음의 중심으로부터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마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 아사랴 왕, 아사랴의 이 선지자 이야기를 듣고서 어, 그 말이 참 맞다라고 생각하고서 그것을 전적으로 단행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일에 백성들이 함께 정말 이렇게 또 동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그래서 그, 어, 그, 그 아사랴 선지자의 이야기를 들은, 들은 다음에 그들은 더욱더 이, 아, 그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 있는 그런 가증한 물건들, 우상의 그런 잔재들을 다 청산합니다. 다 없애버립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다시 증축합니다. 재건합니다. 그죠? 예, 그리고 이제 그 유다와 베냐민 족속들뿐만 아니라 남유다에 있는 그 두 지파들이죠. 그들뿐만 아니라 그들이 이렇게 신앙에 굳게 서 있을 때에 다른 지파 사람들도 모이기 시작했어요. 그죠? 예, 그 위에 북쪽에 있는 에브라임 지파, 므낫세 지파, 시므온 지파 있는 사람들 중에 이 하나님을 섬기고 싶어서 내려온 사람들이 있었다 그랬어요. 그 사람들이 다 한자리에 모여서 예루살렘에 모여서 그들이 그 노략해온 물건 중에서 소 칠백 마리와 양 칠천 마리를 가지고 함께 제사를 드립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서 그들이 그 앞에서 다시 언약을 체결해요. 예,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을 했다, 언약을 맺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아사랴 선지자의 말을 아, 정말 끝까지 이렇게 이행을 하는 것을 보게 되고, 그 다음에 조금 으시시한 얘기가 나와요. 그죠? 그러면서 이제는 그, 그런, 아, 정말 이 신앙의 어떤 그런 개혁에 전 백성들이 이렇게 아, 합세를 하는데 거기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죠? 그런 반대한 사람들을 여기 보면은 몇 절입니까? 십삼 절에 보시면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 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그러고 무리가 큰 소리를 외치면서 아, 정말 그들이 피리와 나팔을 불면서 하나님께 맹세하고 기뻐하고 하나님을 찾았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아, 글쎄 이렇게 맹, 어, 맹세하고 언약을 한 그, 그때에 아, 그 반대편에 서 있는 자들을 이렇게 정말 아, 죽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죽인 것 같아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그 밑에 보시면은 십육 절에 보시면은 그 아사, 아사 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어, 그 아세라, 아세라 목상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그, 어, 그 사람의 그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 가증한 목상을 다 빻아가지고 어, 기드론 시냇가에 다 불살랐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신앙의 개혁이 어떤 그런 하나님 앞에 정말 이렇게 그 우상의 어떤 그런 잔재뿐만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까지도 이렇게 어, 정말 어, 어떻게 보면은 아, 처리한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 거기에는 아, 본인의 어머니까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사실 이제 이게 십일 장에 보면은 이 마아가는 이 아사 왕의 할머니였습니다. 할머니였는데 여기 지금 기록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르호보암 왕의 아주 그 총애하는 그런 왕이, 아, 저기 왕비였어요. 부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비야의 어머니였고, 예, 그런 사람이었는데, 아, 이, 이런 어떤 그 전, 전 나라적으로 하나님 앞에 새롭게 서는 이런 와중에 아, 아마 내려왔던 계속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그런 우상이었나 보죠. 그것을 계속 이제, 아, 아마, 아, 그 진행을 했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것 같습니다. 아, 우리가 이제 오늘 본문을 가지고 좀 먼저 오해하면 안 됩니다. 아, 여기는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이미 신명기 십칠 장 같은 데서 보면은 이 언약을 어길 시에 언약 백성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한 거 아닙니까? 그죠? 언약을 체결한 것은 그냥 어떤 그 율법, 어, 율법, 어, 만을 아니, 율법만이 아니죠. 그 언약을 체결하기 전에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경험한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에 기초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본 사람들이, 구원을 맛본 사람들이 그 언약을 어길 시 하나님께서 이런 벌을 받을 것이다라고 경고하셨고, 모든 백성들은 아멘으로 화답했었어요. 그죠? 그게 이제 시내산의 언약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언약을 어길 시에는 그 언약은 결국은 그 나라를 위태하게 하는, 위협하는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칠 장, 신명기 십칠 장 같은 데 보면은 그 언약을 어기고 일월 성신을 섬기는 사람이 있을 경우에, 우상을 섬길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아, 가서 자세하게 살펴보고 증인 한 사람을 가지고는, 가지고는 처단하지 말아라. 아, 두세 사람이 꼭 있어야 된다. 근데 그게 사실이라면은 돌로 쳐 죽여라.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아, 그래서 그게 그런 언약, 은혜를 통한 은혜의 언약, 언약 위에서 나오는 그런 율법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이 나라는 이게 민주주의 국가가 아닙니다. 뭐 무슨 미국에서 지금 뭐 일어, 일어나는 일이 아니에요. 이거는 이스라엘 그런 신정 국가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나라로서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결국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그만큼 백성들이, 이 왕을 비롯해서 모든 그 백성들이, 온 이스라엘이 정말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그 정말 언약 백성으로서 거듭나고 다시금 새롭게 되어서 충성을 정말 하겠습니다. 그런 정말 어떤 신앙의 어떤 그 부흥과 각성과 부흥이 일어났던 그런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건데 이제 계속 그 우상의 뿌리에서 이제 나오지 못하는 어떤 그런 사람들에 대한 얘기가 되겠죠. 자, 그렇게 이제 이 아사 왕이 아, 정말 아, 그 여호와를 정말 마음으로부터, 여기서도 나오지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정말 다해서 그 신명기 육 장의 말씀처럼 쉐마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고 싶은, 섬기고, 섬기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던 것으로 보여, 보여지죠. 자, 근데 이제 그, 그럼 아사랴라는 그 선지자가 한 말이 이제 사실 이제 일 절부터 칠 절까지가 아, 무슨 말이었냐, 이제 그거를 보면은 우리가 어제 계속되는 이야기죠. 아, 특별히 여기 보시면은 그가 얘기한 얘기 중에 가장 중요한 얘기는 그, 음, 몇 절입니까? 아, 이 절에 보시면은 아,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이게 이제 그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러면서 그, 아, 역사를 얘기하지요. 이스라엘에는 참 신이 없고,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셨죠. 그리고 가, 가, 제사장도 있었죠. 율법도 있었죠. 그런데 사람들이 무시했었습니다. 그렇게 무시한 어떤 사사시대 때부터 쭉 역사를 얘기하면서 그들이 그 하나님을 무시하고 제사장들을 무시하고 율법을 무시했을 때 그달에 얼마나 많은 고난이 있었는가, 환란이 있었는가. 그래서 정말 온 땅이 주민이 크게 요란하고 정말 평안치 못하고 이 나라와 저 나라가 서로 전쟁이 있고 이 성읍이 저 성, 성읍과 싸우고 이런 어떤 혼란이 계속 있었다. 근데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즉 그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어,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 손을 약하게 하지 말라. 아, 너희가 하나님을 찾을 때 너에게 상급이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들이었습니다. 그죠? 이 아사랴의 이 선지자의 말이 사실 역대기 전체 어떤 신학에 굉장히 중요한 그런 그 어떤 그, 어, 그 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간단히 얘기한다면은, 아, 하나님을 찾게 되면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다. 아, 하나님을 찾을 때 상급이 있을 것이다. 즉 순종할 때 상급이 있을 것이다. 불순종하면 고난이 따를 것이다. 불순종의 대가가 따를 것이다. 너네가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 만나주실 것이고 너네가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께서도 너희를 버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결국 이제 신명기 이십팔 장에 나오는 것이죠. 예, 그 언약을 순, 어, 순종할 시는 축복이고 불순종할 때는 저주가 따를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역대기 기자들한테 아, 정말 아, 너네가 아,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야지 되는지 그런 얘기들을 강조합니다. 자, 우리 잘 아는 얘기예요, 그죠? 어, 순종하면은 오늘 얘기로는 이제 평안이죠, 평안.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을 만났을 때 결과는 그들에게 오는 것은 평안이었다. 이제 그렇게 이제 십, 십오 절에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예, 불순종하면은 삶의 고난이 온다. 예, 이것은 이제 그 구약에 그 계속 면면이 흐르는 아, 이제 그런, 어, 신학입니다. 신학입니다. 아, 맞죠? 맞는데 이거를 이제 오해하면은 곤란하죠. 그죠? 오해하면 곤란해요. 어, 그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첫 번째로, 어, 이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에요. 예, 하나님의 언약, 언약 백성들이라고요. 그죠? 예. 그러니까, 어, 그 하나님께서 이들이, 어, 먼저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을 만든 것이 아니에요. 그죠? 예, 그렇죠. 하나님께서 은혜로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이들은 아브라함의 후예였고 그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 정말, 아, 아무것도 몰랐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셨어요. 예, 그 은혜가 먼저, 항상 은혜가 먼저고 여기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 은혜에 합당하게 살아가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아멘이십니까? 예, 은혜, 은혜에 합당하게 살아가라. 이건 어떤 공식이 아닙니다. 아, 순종 하나 했으면 한 가지 상을 주고 불순종 하나 했으면 한 가지 벌을 주고 이렇게 공식처럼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계적으로 대한다는 얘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이것은 어떤 그런 전체적인 어떤 흐름을 얘기하는 것이지 이걸 잘못 적용하면 안 돼요. 예, 우리가 오해를 많이 하는데 그렇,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실 또 결론적으로 봤을 때 말이죠. 이들이 결국엔 이렇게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셔서 아사왕은 이렇게 순종해서 이 나라의 평강이 이렇게 오랫동안 있었다, 평안이 있었다, 전쟁이 그쳤다라고 얘기하지만 또 이제 그 뒤에 또 왕들을 보면 안 그런 왕들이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또 그들을 징계하시는 거죠. 그죠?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들이 말을 안 들었을 때, 은혜 합당하게 살지 않을 때 그들을 징계하시는데 결국 이제 부모의 입장인 것이죠. 그죠? 하나님께서는. 예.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죠. 사랑하기 때문에 징계를 하시는데 결국은 계속해서 말을 안 들어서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은 이제 하나님께서 그 나라가 망하게 하시고 성전도 다 무너뜨려지게 하시지 않습니까? 그죠? 끝난 거예요, 그러면. 그죠? 그들이 언약을 버렸어요. 하나님을 버렸어요. 그럼 하나님께서도 버리신다 하셨잖아요. 그죠? 근데 구약이 그렇게 버리는 거로 끝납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십니까? 저 뒤에 가면은 이사야서나 예레미야나 에스겔이나 말이죠. 호세아나 계속해서 뭐라 그럽니까? 너희는 나를 버렸으나 내가 어떻게 너희를 버리겠느냐. 예. 예. 어미가 자식을 잊을지라도 내가 어떻게 너희를 잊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은혜에 기초하신 분이시죠? 하나님의 헤세드의 사랑. 그런 것을 우리는 그 배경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예, 그 배경을 잊은 상태에서 마치 무슨 여기서 공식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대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아, 정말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정말 맞는가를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안다면은 순종해야 되는 게 맞죠? 네. 우리를 이렇게 아, 정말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으로 대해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또한 사랑하는 게 맞죠. 네. 그거를 아사왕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는 신앙을 어떤 정치 이데올로기로 사용해서 자기의 왕권을 강화하는 그런 사람도 아니었고요. 그걸 가지고 쇼오프하는 사람도 아니었고요. 정말 그는 여호와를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기 보면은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그런 얘기를 합니다. 물론 그 앞에는 이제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그래서 아사가 이제 산당을 제하지 않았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사실 그거는 십사 장 이 절에 우리 어제 봤던 말씀에 보면은 그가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찍고 이런 표현이 나오거든요. 앞에는 산당을 없앴다고 얘기하고 여기는 산당을 아직 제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게 무슨 말인가? 그래서 뭐 초기에는 산당을 제거했는데 후기에는 안 했다 그런 말인가? 아니면은 산당에 어떤 그런 모여있는 모든 그런 것들은 다 제거했지만 저 지방에 있는 그런 산당까지는 다 손을 못 썼다 이런 말인지 하여튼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오늘까지를 보면은 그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다라는 그 표현으로 끝나고, 그래서 그 땅에는 전쟁이 그쳤다라고 표현을 하지요.
아, 아사 왕은 정말 그 여호와를 사랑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것이, 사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랑에서 순종이 나오지요. 그죠? 사랑에서 순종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아사 왕이 이렇게 아사랴라는 이 선지자 말을 고깝게 듣지 않았어요. 아니, 너는 전쟁에 나가지도 않고 그렇게 어? 우리를 맞이하는데도 고작 그런 얘기밖에 못하냐? 뭐 이러지도 않았습니다. 그 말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고요. 그래서 그는 정말 하나님을 정말 더 찾기를 그런 정말 열심히 찾은 것이죠. 그래서 찾을 때 우리가 여호와를 그렇게 전심으로 정말 진심으로 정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을, 찾을 때 어제도 봤지만 그 찾는다는 것은 우리 안에 우상을 제거하고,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를 더 정말 회복하는 그런 모습이죠. 아, 그러고 이제 나뿐만 아니라 같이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그런 신앙 공동체가 더 굳건히 서는, 그렇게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진심으로 예배하는 이제 그런 모습이죠. 그렇게 찾을 때 하나님께서 만나주신다. 그렇게 얘기해요. 만나주신다. 물론 조건절이에요. 그죠? 찾으면 만나주신다. 예, 그렇지만 그것은 아, 정말 그 받은 은혜가 더욱더 넘쳐나는, 그래서 더욱더 정말 그, 아, 이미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지만 아, 불효자와 효자의 관계는 다르지 않습니까? 그죠? 아, 우리가 부모님께 효도할 때 부모님의 사랑이 얼마나 더 정말 그 느껴지고 더 진하겠습니까? 열 손가락 정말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이 없지요. 불순종하는 소, 자식도 자식이지요. 그러나 늘 아픔이 있는 그런, 그런 관계와 정말 효도하는 부모의 마음을 심정을 알고 부모님을 높이고 사랑하는 그런 자식과의 관계가 좀 다르지 않습니까? 그죠? 이제 그런 걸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 그들을 하나님께서 만나 주셨을 때 그들에게 오는 것은 하나님의 샬롬인 거예요. 샬롬이에요. 아, 여기 오늘 그 아사랴의 말 속에 그들이 아, 하나님도 없고 아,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은 지가 오래되어서 그 나라가 뒤죽박죽 정말 아수라장이 된 그 모습이 아, 혹시 내, 내 삶이 아닌가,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는 아닌가, 아니면 이 미국이 아닌가, 한국이 아닌가, 우리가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죠. 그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 미국은 민주주의 국가예요. 신정 국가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무슨 요즘에 어디 저기 이슬람 국가에서 하듯이 말이죠. 그런 어떤 아, 종교를 앞세워서 사람을 죽이고 뭐 이, 이, 이런 생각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아, 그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뭔지를 알아야 되는 사람들이죠. 전도 대상자들이죠. 예, 근데 여기서 오늘 얘기하고 하는 것은 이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살아가냐를 얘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구원받았다고 하는 우리가 내 안에 정말 하나님을 어떻게 내가 모시고 섬기고 살아가는지, 예배하는지, 내 안에 그 하나님을 전심으로 정말 찾는 그것을 막는 것이 무엇인지, 내 안에 아세라 목상 같은 게 무언지, 그 개혁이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그리고 참 이 아사왕이 참 귀한 거는 그 조 할머니 마아가조차도 거기서 예외가 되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정말 바깥에서는 그렇게 하고 안에서는 아니고 이런 것이 아닌 정말 하나님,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자세를 보게 되는 것인데, 그처럼 우리의 그런 신앙의 정말 각성과 부흥이 나로부터 시작되어서 우리 가정에서 우리 공동체로부터 이렇게 정말 정결케 되어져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그런 은혜가 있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사왕의 개혁을 계속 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 중심을 살펴봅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마음을 다해서 중심을 다해서 사랑하기 때문에 순종하고 있는지 돌아봅니다. 신앙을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진 않는지 돌아봅니다. 주님, 우리 정말 영적인 각성과 부흥이 정말 우리 각자로부터 시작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가정이, 우리 공동체가, 신앙의 믿음의 공동체가 온전히 주님을, 주님만을 찾는 그런 아버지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나라에 정말 아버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굳게 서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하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더욱더 아버지 흥왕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